안녕하세요. 아로마 퐁텐입니다. 기존 영상에서 에센셜 오일을 활용한 디아이와이 사용 방법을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이너 뷰티, 내면의 아름다움이라는 생각을 갖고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로마 컨설턴트 과정을 진행하다 보니까 성별이나 나이에 상관없이 변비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변비가 있다고 한다면 장의 환경이 좋지 않기 때문에 또 피부 트러블로 이어지게 되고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은 변비를 조금이나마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비에 도움이 되는 방법 중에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거는 바로 diffusing을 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레몬과 오늘 페퍼민트 diffusing을 했고요. 이러한 향기를 계속해서 맡는다는 건 변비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제가 또 이렇게 차를 한 잔 준비를 했는데요. 레몬 진저차예요. 이런 차들을 계속 마셔주는 것도 변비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음. 겨울철에 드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따뜻하게 레몬 생강차 꾸준히 드셔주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바르는 방법이에요. 에센셜 오일을 통해서 도움을 드리는 방법이고요. 레몬하고 진저 오일을 한 방울씩 떨군 다음에 요 브이식스나 뭐 호호바 오일, 코코넛 오일 같은 걸 한 스푼 정도 덜, 떨어, 떨구셔서요. 이렇게 배에다가 발라주시는 방법인데요. 충분히 따뜻하게 이렇게 손바닥을 통해서 발라주시고 또 이렇게 핫팩 같은 거를 올려주시면 변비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운동을 하는 방법이에요. 제가 소파로 잠깐 자리를 옮겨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가보실까요? 네. 다음으로 이러한 동작을 하면 변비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해볼게요. 다리를 각각 이렇게 한쪽씩 하나, 이런 방법으로요. 이십오 회에서 오십 회 정도 하면은 변비에 도움 받으실 수 있다고 하니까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열심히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벌써 힘드네요. <laughs> 지금까지 변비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방법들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살고 있다는 장, 제이의 뇌라고도 합니다. 식습관이나 또 운동도 열심히 해주시고요. 수분 섭취도 잘 해주시고 인스턴트는 좀 피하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다양한 방법들로 장내 환경을 좋게 개선시켜 주시면서 변비 탈출도 하시고 빛나는 피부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